안녕하세요. 퍼펙트 데이즈를 꿈꾸는 빵 굽는 타자기 이강입니다. 일단 제 소개를 간략히 하겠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쯤을 책만 보고 살았으면 좋겠다고 작정하고 이십 년 넘게 글밥을 먹고 유유자적하게 자유지행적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십 년 전쯤에 육지를 떠나 섬으로 공간을 이동하여서 역시 작은 시골 구멍가게에서 재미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작은 오래된 골목에서 큰 나무처럼 너와 그대와 당신을 위한 기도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섬집에서 저는 아이들에게 달고나도 팔고 붕어빵도 팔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제가 직접 경험한 특별한 여행 이야기와 섬에서 사는 이야기, 그 속에 담긴 문화적 의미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먼저 여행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여행은 단순한 이동이 아닙니다. 새로운 장소에서 만나는 사람들, 그곳의 역사와 문화는 우리의 삶에 깊은 영감을 줍니다. 저는 그동안 모중간지의 길에서 만나 사람들이란 컬럼을 연재하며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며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예를 들어 낙동강 따라 숲길 여행에서는 자연과 역사, 그리고 사람들의 이야기가 어우러진 길을 따라가며 삶의 여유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한류의 땅, 강원도에서는 한국 문화의 뿌리를 느낄 수 있는 장소들을 소개하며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의 따뜻한 환대에 감동받았습니다. 선비의 숨결 따라 영주 여행에서는 조선시대 선비들의 삶과 사상을 따라가며 우리의 전통 문화를 재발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